인간의 몸은 마음이 지배하고 있다는 사실이니 가급적 스트레스를 덜 받고 긍정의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며 갈등을 조성하거나 분쟁에 참여하여 스스로 긴장의 스트레스를 자청하면 안 될 것입니다. 우리 몸은 자율적으로 긴장과 이완이 균형 있게 이루어지도록 조절되고 있으나 나이가 들수록 정욕과 탐욕이 늘어나기 때문에 균형이 깨지게 되어 긴장이 습관화됨으로 기운의 소통이 막히게 되는 것입니다. 평소에 기가 막히지 않도록 대범하고 여유있게 생각하는 습관을 들여야 하는데 생각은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니 마음을 비우던지 안 되면 마음을 바꾸던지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건강을 다치게 됩니다. 평소에 기가 막히지 않도록 대범하고 여유있게 생각하는 습관을 들여야 하는데 생각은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니 마음을 비우던지 안 되면 마음을 바꾸던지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건강을 다치게 됩니다. 마음을 풀면 질병의 70%가 해결될 수 있기 때문에 병의 근원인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며 마음을 다스리는 것을 서양에서는 궤도의학이라고 하고 동양에서는 명상요법을 통하여 본성을 만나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스린다는 것은 곧 마음이 이기적이고 독선적으로 편향되지 않도록 유지한다는 말이니 대부분 마음을 열지 못하는 사람들은 지독한 자존심 때문에 스스로 마음의 벽을 쌓고 기운의 소통을 막는 사람입니다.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고 완전하게 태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누구나 서로가 상부상조해야 합니다. 타고난 성격을 바꾸기 힘들다는 것은 적어도 수많은 환생의 과정을 거쳐서 형성된 성질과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기질이기 때문에 후천적 노력만으로 성격을 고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자각이란 먼저 진솔하게 자신을 반성하는 자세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입니다.